안녕하세요. 저는 엠지세대의 아이콘, 이번에 취업 준비를 시작한 홍진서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취업준비 일 년차 김혜서입니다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취업준비 삼 년차 김현진입니다.
아, 이제 취준 시작인데 아, 일단 스터디 카페를 등록하긴 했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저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요.
서류도 하나 합격하고 슬슬 합격할 것 같아서 면접을 학원이나 스터디로 해야 되는지 고민하고 있습니다.
뭐 그냥 거의 도사? 취업 준비만 삼 년 하다 보니까 이 직무에 대해서는 대학원생만큼 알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럼요. 아, 저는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한 일주일에 세네 번? 아, 그런 사람들을 꼭 만나면서 전 취준할 거예요.
어, 한, 한 달에 한 번 정도? 제 친구들도 취준생이 많고 돈도 없고 불안하니까 자주 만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
저 세 달 동안 사람들이랑 말해본 적이 없어요. 저 그래서 피디님 만나니까 너무 반가워요. 근데 제가 사람들을 만나면 손을 먼저 들었던가요? 아니면 안녕하세요를 먼저 했던가요? 저 삼 년 전에 했었어요. 근데 안 올린 지 영상을 이 년이나 지났는데 사람들이 저 죽은 걸로 아는 건 아니겠죠?
아, 그러니까요. 나도 그냥 찍을 걸 그랬나? 이번에 서류도 붙고 합격하면 금방 떡상할 텐데. 아, 아쉽다.
당연히 찍어야죠. 만약에 제 성공하는 과정이 담긴 동영상을 찍어서 그게 떡상한다면 저 앞으로 유튜버로 살아가야 될지도 몰라요. 음, 일단 제가 계획표를 세워봤어요. 보여드리자면 일단 다섯 시에 일어나서 미라클 모닝을 할 거예요. 그다음에 두 시간 정도 러닝을 뛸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열두 시부터 다시 잠을 잡니다. 이게 제 계획표예요.
음, 아침에는 좀 자야 하니까 한 시쯤에 일어나서 밥 먹고 세 시쯤부터 여유롭게 공부를 하다가 아홉 시쯤에 집으로 돌아와요.
어, 일단은 일어나서 세상에 있는 모든 신들한테 기도를 올리고 그리고 공부를 시작합니다.
음, 이 정도 계획이면 육 개월 만에 취업하겠죠?
앞으로 육 개월이면 대기업에도 다 들어갈 것 같아요. 아, 이번에 좀 버텨볼까요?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니까.
육 년 안에는 취업할 수 있겠죠?
저는 인스타그램을 잘해가지고요. 음, 마케팅 회사나 부서로 취업 관심이 있습니다.
음, 일단 마케팅 회사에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워라밸이 없다고 해서 나중에 옮길까 생각 중이에요.
마케팅 회사인데 아이씨, 이 정도로 공부할 거였으면 대학원을 가는 게 맞지 않나? 아, 이제라도 가면 늦나?
네, 남자친구는 아직 대학생인데 빨리 제가 취직해서 확 결혼해버릴 거예요.
네, 지금 직장인이에요. 근데 왜 이렇게 답장이 없지? 자긴 직장인이라 이건가? 이것 좀 보세요.
남자친구? 그게 뭐죠?
인스타 사진을 놓칠 수 없어서 무조건 하필 가서 먹고 와요.
음, 주변 한식 뷔페나 백반집 가서 많이 먹어요.
백종원 아저씨 도시락 많이 먹어요. 아저씨, 새로운 맛 출시 좀 부탁드려요.
오늘 공부 첫날이었는데 이 인터뷰 때문에 벌써 취준 성공한 느낌이 팍팍 들어서 저 진짜 너무 좋아요.
나름 재밌었어요. 나중에 합격한 사람들 모아서 인터뷰할 때도 불러주세요.
오랜만에 사람들이랑 대화해서 좋았어요.
네? 그런 곳이 있어요?
그런 곳이 있어요?
인재개발처로 가서 내 계획을 말하면 더 빨리 취업하겠지?
면접 꿀팁 좀 얻으러 다녀와 볼까?
이렇게 좋은 곳을 왜 이제 알았지?
인재개발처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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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 있어요?
어디 있어요?
인터뷰 끝났어요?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끝났죠?
어, 어, 어디 가세요? 인재개발처!
뭐야? 뭐야? 뭐야?